처음이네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 혼자 계셨어요?
아, 예.
뭐 하고 계셨어요?
아, 그냥 뭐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. 추우실 것 같은데.
네, 너무 추워요.
담요.
감사합니다.
네, 입주 안내서 한번 읽어보세요.
아, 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희수예요.
성함이.
음식 뭐 좋아하세요?
아, 저 스테이크 좋아해요.
아니, 걔 스테이크 1년에 한 번 먹나?
아, 양식 좋아하시는구나. 저는 일식 좋아해요. 집주인이 문 열어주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?
아, 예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아는 척하면 죽는다.
저희 이름 쌓기 하셔야 돼요.
아, 저는 지혁입니다.
저는 하늘이에요.
전 건수.
희수.
다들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
저는 여성스러운 사람 좋아해요.
<laughs> 여성스러운 사람?
어? 그거 완전 난데? 저는 남자다운 사람 좋아해요.
지혁 씨 완전 남자.
아, 씨발 뭐라 그랬어?
예?
<laughs> 아, 아니요. <laughs> 망했죠? <laughs>
저는 지적인 사람 좋아해요.
어? 그거 완전 건수 씨 아니에요?
사과하세요.
네?
사과하시라고요.
어, 죄송합니다.
저 샹송 좋아해요. 샹송.
장송곡이요?
아니 근데 이거 방송 나갈 수 있는 거 맞아요?